지금 LG 팬들이 가장 바라는 것은 고우석의 2군행이다. 지금 커뮤니티에서 LG 고우석에 대해서 LG 팬들이 여러가지 말들을 하고 있죠. 원인에 대해서도 여러가지 말들이 나오고 있어요. 부상 여파다, 멘탈 문제다, 구종 선택 때문이다, 그리고 오만함, 건방짐, 고집불통 등등 많은 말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한 가지 공통점은 지금의 고우석은 팀에 도움이 안 되니까 2군행을 모두 원하고 있는 것 같아요. 지금 이런 말까지 나오고 있어요. 아시안게임 대표팀 감독인 류중일에게 감사한다라는, 빨리 소집해달라고 하는 고우석, 문보경, 정우영 팀에 도움 안 되고 하니까 없는 게 낫다라는 말이죠. 고우석이 올해 특히 안 좋은 건 이건 부정 못할 팩트죠. 팬들이 파악하고 있는 게 틀리다고 말할 수도 없고 원인은 분명히 존재할 겁니다. 최근 하는 거 보면 2군행은 제가 봐도 필요해 보여요. 다른 영상에서도 말했지만 지금까지 고우석이 해온 걸 봐서 고우석이 이렇게 여유 없는 선수는 아니거든요. 근데 올해는 특히 경기할 때 보면 여유라고는 찾아볼 수가 없어요. 뭔가 문제가 있는 건 확실해 보여요. LG팬 많은 분들이 어제도 문보경의 실책보다 고우석의 그 과정이 더 문제가 있다고 말하고 있고 2군행의 필요성을 말하고 있습니다. 코칭 스태프가 팬들의 여론을 의식해서 선수를 뺄까 말까를 고민하지는 않겠지만 팬들이 거의 다 동일된 의견을 말한다면 생각해볼 문제라고 보입니다. LG가 어떤 선택을 할지 지켜보죠.